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성경 12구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힘입니다. 자, 구호외치고 또 가보도록 할까요? 말씀이 쏙쏙, 말씀이 똑똑. 암송 준비. 아멘, 아멘. 자, 갑니다. 시작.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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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그 다음요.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 아멘, 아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것이니라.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요. 그리스도를 첫자리에 모심 했으면 그 다음은 자, 죄에서 떠남. 요한일서 2장 15절로 16절 말씀입니다. 2절 죄에서 떠남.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말씀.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아멘, 아멘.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을 취하는 자 아니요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을 취하는 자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요. 죄에서 떠남. 자, 볼까요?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다음에, 자, 너무 빨리 넘었네요. 자, 죄에서 떠남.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죄에서 떠남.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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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내 마음은 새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새로워지면요, 그 방향이요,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우리의 마음을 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요. 견고함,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견고함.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아멘, 아멘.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아멘, 아멘. 그 다음 견고함. 견고함. 히브리서 12장 3절 말씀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히브리서 12장 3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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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그 다음요. 다른 사람을 섬김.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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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른 사람 섬김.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된 것을 전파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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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낮아짐의 자리, 종의 자리, 우리가 예수를 위하여 그 자리에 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요. 후일될 것 잠언 3장 9절로 10절 말씀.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잠언 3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그 다음요. 후히 드릴 것 고린도후서 9장 6절로 7절 말씀, 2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 후서 9장 6절부터 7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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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그 다음요. 후히 드릴 것 했고요. 이제 세계비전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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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그 다음요. 세계비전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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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12구절 말씀 선포해 보았습니다. 리듬으로 박수치며 큰 목소리로 씩씩하게 한번 선포해 보았습니다. 큰 목소리를 내서 들으셔야 합니다. 깜짝 놀랄 때가 있죠. 왜 그래요? 큰 목소리가 들릴 때 우리가 화들짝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왜요? 강한 충격이 왔기 때문인 것이죠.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충격을 주셔야 합니다. 말씀이 내 귀에, 생각에, 그리고 마음 가운데 충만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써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하고 계시죠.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좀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믿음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말씀이 있지 않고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멀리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늘 가까이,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말씀을 내 생각과 내 마음 가운데 늘 가득하게 하는 일에 더욱더 힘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울리기 원합니다. 가득 채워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안에서, 주의 사랑 안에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기는 하루, 승리하는 하루 더욱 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또한 오래 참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을 기약하며 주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바라봄으로 또한 인내하고 참고 견디는 이 믿음의 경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감당하실 수 있는 또 오늘 하루 더욱 되시기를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